안녕하세요. 여드름 닥터 최희중입니다. 붉은 여드름, 즉 화농성 여드름이 났던 부위의 피부색이 붉게 변한 것을 여드름 자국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의 주제가 바로 여드름 자국입니다. 시청자분들이 직접 남겨주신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총 세 개의 질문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먼저 간단하게 세 개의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린 후에 영상을 진행하면서 자세한 질문의 내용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여드름 자국에는 어떤 연고를 바르는 게 좋은가요? 두 번째 질문, 옅어졌던 여드름 자국이 다시 짙어질 수도 있는지. 세 번째 질문, 여드름 자국이 안 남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여드름 자국으로 고생 중인데요. 여드름 자국을 없애고 싶으면 어떤 연고를 발라야 하나요? 현재 크레오신 T랑 이지에프 연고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둘 중에 어떤 걸 바르면 되죠? 아니라면 다른 연고를 발라야 하나요? 참고로 여드름 자국 중에는 오래된 것도 있고 얼마 안 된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답변을 드리면요. 크레오신 T는 여드름 치료용이어서요, 여드름 자국에는 아무런 효과가 없는 그런 약입니다. 콧물 감기 치료용 약을 속쓰림이라고 하는 증세에 사용을 하면 속쓰림이 치료가 되나요? 아니죠. 이것처럼 크레오신 T라고 하는 약은 여드름균을 죽이는 항생제입니다. 여드름 자국이라고 하는 증세는 피부의 표피층에 붉은 색소가 만들어져 있는 일종의 색소 질환이거든요. 여드름균을 항생제를 통해서 죽이면 붉은 색소가 사라지게 되나요? 여드름균을 죽이는 거하고 붉은 색소가 사라지는 현상하고는 아무런 관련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크레오신 T는 화농성 여드름 부위에만 바르시고요. 크레오신 T를 붉은 여드름 자국 부위에 바른다고 해서 여드름 자국이 개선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지에프 연고를 가지고 있다고 하셨는데요. 이지에프 연고는 피부의 재생을 도와주는 연고이거든요. 뭐 어디 베이거나 어디 긁히거나 이렇게 상처나고 다치고 한 부위에 바른다면 상처가 아무는 거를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지에프 연고입니다. 근데 붉은 여드름 자국은 어디 베이거나 어디 긁히거나 어디 상처나거나 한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이런 이유 때문에 이지에프 연고 역시 여드름 자국에 바른다고 해서 여드름 자국 개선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질문으로 돌아오면 크레오신 T랑 이지에프 연고 중에서 어떤 걸 발라야 하느냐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크레오신 T, 이지에프 연고 모두 여드름 자국에는 도움이 안 되는 연고들입니다. 그러면 이어지는 질문으로 크레오신 T와 이지에프 연고가 아니라고 그러면 다른 어떤 연고를 발라야 하느냐라고 질문을 하셨는데요. 어떤 다른 연고를 발라야 하는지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 바르는 연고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니까요. 이 부분은 참고만 해서 받아들여 주십시오. 붉은 여드름 자국에 바르는 연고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물론 광고하기를 여드름 자국에 바르는 연고다 라고 광고하는 제품들도 분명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제품을 사용해서 효과가 있었다 하는 분들도 분명 계시지만 이런 제품을 썼는데도 별 도움이 없었다 하는 분들도 분명 계시거든요. 그래서 크레오신티나 이지에프 연고 말고 다른 연고를 바를 게 뭐 없냐 라고 물어보신다고 하면 여드름 자국에 효과가 있다고 광고하는 그런 제품들을 일단 발라 보십시오. 일단 이 제품을 사용해 보시고 도움을 받는다고 하면 계속 그 제품을 사용해 보시고요. 이 제품이 별 도움이 안 된다고 하면 그때는 뭐 레이저 같은 그런 시술이나 치료로 넘어가시는 게 그 다음 순서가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저한테 여드름 자국에 바르는 제품을 추천해 달라 라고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많으셔가지고요. 이번 기회에 여드름 자국에 바르는 제품에 대한 정리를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걸 다시 한번 밝히면서요. 여드름 자국에 도움이 되는 연고는 별로 없다는 게 제 의견이니까요. 일단 여드름 자국이 생기지 않도록 최대한 예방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거고요. 뭐 어찌어찌 상황이 돼서 어쨌든 간에 여드름 자국이 생겼다고 하면 이 여드름 자국이라는 게 치료 없이도 저절로 사라지는 특성이 있다 보니까 여드름 자국이 저절로 없어질 때까지 그냥 기다리시거나, 마냥 기다리기에는 너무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하시면 치료를 받으시거나 둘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시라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도 여드름 치료 받으려면 비용도 만만치 않아서 치료는 부담된다 하시면 여드름 자국에 바른다는 연고를 구입해서 발라보세요. 발라보시라 라는 의미가 그거 바르시면 효과 보실 겁니다, 그러니 바르십시오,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치료는 부담된다고 하시니까 그러면은 차선책으로 연고를 발라보시라. 그런데 연고 바르실 때 효과에 대해서는 크게 기대는 하지 말고 발라보시라 라는 의미입니다. 이제 여드름 자국에 대해서 바르는 연고에 대해서는 좀 제 생각이 정리가 되셨죠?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여드름 자국 치료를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여드름 자국은 치료받고 난 후에 다시 짙어진다거나 다시 재발하거나 하지는 않나요? 치료받고 나서도 다시 짙어진다고 하면 치료받는 게 의미가 있는 건가 싶어서 질문 드립니다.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답변입니다. 여드름 자국은 피부의 표피층에 붉은 색소가 만들어져 있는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드름 자국은 붉은 색소를 깨뜨려주는 레이저를 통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유리컵이 하나 있다고 치죠. 이 유리컵을 바닥에 떨어뜨려서 유리컵이 산산조각이 났는데요. 이 산산조각 난 유리컵을 치우지 않고 그냥 놔두면 이 조각들이 서로 달라붙어 가지고 유리컵이 깨지기 전의 상태처럼 새로운 유리컵이 다시 만들어지나요? 그렇지 않죠. 그냥 깨진 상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여드름 자국도 마찬가지거든요. 치료를 통해서 작게 부서진 붉은 색소들이 치료 후에 다시 저절로 달라붙으면서 붉은 색소가 지기 전의 상태로 돌아가지는 않습니다. 즉 치료받고 호전된 여드름 자국이 치료가 끝난 후에 다시 짙어진다거나 다시 재발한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단 이럴 수는 있습니다. 여드름 자국은 화농성 여드름이 원인이거든요. 그래서 여드름 자국 치료 끝난 후에 새로운 여드름이 생기면서 새로운 여드름 자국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지 않는 한은 치료받고 좋아졌던 여드름 자국이 다시 짙어지거나 다시 악화되지는 않죠. 따라서 여드름 자국 치료 후에 자국이 다시 짙어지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을 하시기보다는 여드름 자국 치료 후에 새로운 여드름이 발생하지 않도록 여드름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것이 더 중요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질문입니다. 여드름 자국이 안 생기기 위한 예방 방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예방 방법이 있습니다. 방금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었는데요. 여드름 자국은 화농성 여드름이 원인이거든요. 화농성 여드름이라는 게 붉은색의 여드름을 말하는 건데요. 붉지 않은 여드름은 여드름 자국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모든 여드름이 다 여드름 자국을 일으키는 것은 아니라는 뜻이죠. 붉은 여드름만이 여드름 자국을 일으킵니다. 자, 그럼 지금 여기에 붉은 여드름 하나가 발생했다고 치죠. 이 지금 이 붉은 여드름에게 시간을 오래 주면 줄수록 이 붉은 여드름이 여드름 자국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붉은 여드름 자국이 생기지 않게 예방하려면 지금 나 있는 이 붉은 여드름에게 시간을 주지 않으면 붉은 여드름 자국으로 발전을 못하겠죠. 이 이야기는 붉은 여드름을 빨리 없애면 여드름 자국 예방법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붉은 여드름을 빨리 없앨 수 있겠느냐? 붉은 여드름을 빨리 없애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 가지고요. 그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상황을 정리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생하는 여드름 개수가 많지 않다고 가정을 하죠. 그러면 이때는 여드름 연고를 바르기만 해도 되거든요. 즉 여드름 개수가 많지 않으면 여드름이 발생한 초기에서부터 여드름 연고를 바르기 시작을 하세요. 그래서 이 여드름 연고 때문에 여드름이 가라앉았다 그러면 이제 끝난 겁니다. 여드름 자국은 발생하지 않죠. 여드름 연고를 바르고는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이 붉은 여드름이 가라앉을 조짐이 없다라고 하면은 염증 주사를 맞는 방법이 있고요. 여드름 연고를 바르고 있는데 이 여드름이 노랗게 곪았다면 곪았을 시점에는 빨리 압출해주는 방법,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붉은 여드름을 빨리 없앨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드름 자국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여드름 닥터 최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